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 게스트 소피.
<laughs>
와!
와! 선수치기.
와, 대박이다.
와, 전혀.
정말이지. 두둥 등장, 두둥 등장. <laughs> 정말로 참지 못했어요, 우리 공룡이가. <laughs> 내가 분명히 가려달라고 했는데.
바로 그냥 말해버리네.
<laughs>
어, 그냥 귀찮았던 게 아닐까?
아, 소피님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너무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이고.
거의 한 오 년 만에 뵙죠.
오 년이요?
오 년 만이요?
예.
뭐
<laughs>
옛날에
그렇게
아니요.
찾아보니까 마지막으로 출연한 게 오 년 오 년 전이더라고요.
근데 막 공, 공군 다녀오셨나요?
야, 오 년 전에 우리 같이 그거 한 거 아니야?
<laughs>
거기 그 biome에 맞춰가지고 막, 어, 건축했던 거.
예. 예. 바이온 건축.
와, 그 오 년 전이에요?
예.
와!
<laughs> 네.
와, 잠뜰님 진짜 그거 딱 한 번 하고 재미없어갖고 버리셨구나, 성격을.
벌써 오 년 됐어요. <laughs>
<laughs> 정말 인성이, 인성이 터지셨네요.
아, 그런 거야? 어.
아니, 그때 녹화는 그것만 했고, 그, 그 이후에 막 좀스블 같은 거 맵도 소피님이 도와주시고, 우리 역사의 컨텐츠 모두 챌린지도 소피님 맵 훔쳐와서 하고 그랬거든요.
그쵸, 그쵸. <laughs>
자랑이다.
꿀 빨았구만.
<laughs> 아, 네. 그래서 우리 소피님이 네, 꿀 좀 빨아보려고.
그래서 다시 전역하자마자 꿀을 빨기 위해서 이렇게 꽃, 꽃, 꽃도 이렇게 씹어 드시고.
<laughs> 소피, 소피님한테 빨대 좀 꽂으려고.
쭉.
네, 우리 또 소피님한테 잘 어울리는 컨텐츠가 있기도 하고, 또 우리 소피님 복귀하셨는데 또 이렇게 좀 같이 해볼까 해가지고 불렀습니다.
아, 되게 오지게 포장하시네. 게임 좀 하실까?
<laughs>
네.
예, 어제 뭐 게임하러 온 거죠?
아, 빨대 쪽쪽 좀 빨아볼게요. 왜냐면 저희 건축을 못해가지고.
네.
오늘 그 기지전쟁 할 건데, 어, 드래곤 둥지 컨셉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여기 뭐 이 공간 있죠? 나중에 우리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이 공간에 마그마, 아, 그 소피님이 만든 거예요.
어머, 저 위에 있는 멋있는 빨간색 용은 누구의 건축물이죠?
자, 여기 그 <laughs> 마그마 폭탄 이런 게,
어, 뭐야.
우와.
어, meteor가 이렇게 떨어지고요. 근데 뭐 위에 보면 잘 피할 수 있어요. 사실 저 용은 소피님이 한 게 아니지만 각별님한테 시작하기 전부터 소피님이 했다고 입을 털어놨기 때문에. 네. 그래서 오늘 팀은요, 소피, 잠뜰, 각별, 그리고 공룡, 덕개, 라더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무슨 밸런스죠 이게?
<laughs> 황금 밸런스. <laughs> 황금 밸런스.
팀 정말 좋네.
근데 사실은 어딜 가도 덕개가 들어가 있는 밸런스가 안 맞.
야, 너 나와. 야, 너 나와.
<laughs> 어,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로 시작을 할 거고요. 그 뭐 함정 상자 같은 거에 들어있는 아이템들 잘 활용을 하시고, 오늘은 여기 막 보급 상자 있죠?
예.
이쪽에 뭐 드래곤의 영혼 같은 게 가끔 랜덤 드랍이 되는데, 그거 세 개를 모아서 쓰면은 상대팀 코어 찾지 않아도 코어 피를 깎을 수 있어요.
네.
랜덤하게.
오, 좋네.
오.
오에서 십인가? 그 정도 깎인데. 그래서 그거 파밍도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
오, 오에서 십이면은, 십이면 바로
여러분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그냥 다섯 번 하고 죽였는데.
죽는 거 아니야?
저, 소피님 일로 오세요.
그것만 하는 거 아니야, 그냥?
우리 팀이에요, 당신은.
네.
<clears throat> 우리 여기야, 빨간색?
<laughs>
응. 원래 빨간색이 그거.
당신은 건축하기 위해.
여기 <laughs>
오케이.
네.
돼요.
어 바로 시작인가요?
어, 뭐야? 그냥 시작이에요?
아,
바로?
어, 시작, 시작.
내려와라.
너무 빠른데?
가보,
바로?
우리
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여기 벽부터 막아, 막아야 돼, 일단.
내가 막을게.
오케이.
아, 벽 쳐, 벽 쳐.
벽 칠게 내가. <laughs> 아이, 저번에 우리 팀이 아무도 world edit을 못해가지고 내가 죽는 줄 알았어.
벽 먼저 쳐주세요.
멍청이들.
<laughs> 됐다. 벽은, 벽은 제가 쳤고요.
멍청해.
어, 저쪽도 아마 금방 칠 거거든.
이거 입구는 어디로 할까요?
입구는 하고 싶으신데 하면 돼요.
아, 알겠습니다.
아주 그냥 어휴, 뭐 하시게요, 각별님. 근데 우리 같이 좀.
나는, 나는 회로지.
아, 회도 하시게? 오케이. 그럼 오빠 쪽에 코어를 한다고 생각할게.
저는 회로죠. 아, 전 중간쯤 할게요. 중간쯤으로 할게요.
아, 중간쯤? 그럼 소피님이 마지막 해.
네.
내가 입구 할게.
음, 되게 명령.
소피님 뭐 하고 싶어요? 저 뭔가 드래곤에서 영감을 아까 받은 것 같던데.
영감.
일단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각별님 하는 거 좀 보고
예.
아, 하는 꼬라지를 보고.
한번 보자.
네, 하는 거 좀 보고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하는 꼬라지를 보고 니도 수준을 보서 맞춰주겠다.
<laughs> 어. <laughs> 회로 수준에 맞추는 건축.
안녕 제군들.
나에게 아이디어가 있단 말이야.
오, 어떤 아이디어가 있지?
함정 상자는 뭐냐? <clears throat> 함정 상자는 왜 주는 거냐 이거?
뭐라고? 이거 그거 하면은 이 마그마 블록 나와. 이거를 이제 여기 스무 개 설치하면은 여기마다 폭발을 한다고 막 하더라고.
어.
응.
그래서 지금 계획이 뭐냐? 그냥 간단하게 하자고 그냥 층마다 해가지고 어 저번처럼 너랑 나랑 뜰루나 팀 할 때처럼 해가지고 하나씩 하자고.
응. 응.
그게 어때?
그래.
그래?
좋아.
와, 이거 뭐야, 용? 야, 실화냐?
좀 그럴듯 그럴듯하지 않아요?
퀄리티 실화에 오 분 됐는데? 그럴 뜻이 아니라 감사합니다. 정말로.
<laughs>
<laughs> 저, <laughs> 아, 자괴감 되네, 이거, 씨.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보죠. <laughs>
어떡하냐?
여기 일 층에서 출발을 하는 거야.
어.
일 층에서 다 출발하고 이제 이 층을 통과해. 근데 실수를 하면 다시 일 층으로 떨어지는 구조.
어. 어.
다시, 다시 반복해야 돼.
그러네. 여기 밑에 용 미로로 떨어지게 해야겠네.
아유 좋아 좋아. 아유 좋아. 아유 이뻐. 아유 내 새끼.
어.
덕개 봐봐. 여기서 시작하는 거거든?
응.
여기가 용암 시련을 넘어가면은 그거거든? 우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넘어가.
우와. 우와. 어.
이렇게, 이렇게 넘어와.
음흠.
그럼 여기 보면 글이 있어.
어. 어.
이 용암고는 코어가 있다고 여기 코어가 있거든?
음.
이게 근데 화염 저항을 안 받아오면 여기 못 지나간단 말이야.
어.
그래서 그냥 그래서 그 반대편에 반대편에 가보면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여기 또 넘어와서 여기서 오면 화염 저항 효과를 받을 수 있게 하려고 했어.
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런 컨셉만 가지고 여기 봐봐.
어.
여기 도약 쓰면 여기 올라갈 수 있거든?
어.
여기다 숨겨두는 건 어떨까? <laughs> 완전 적인 것처럼 해두고. 그래서 얘네가 막 화염저항의 효과가 받아와야 된다고 하는데 화염저항 효과는 사실 맵에 없었던 거야.
돌겠네.
<laughs> 화염저항을 숨겨놨던 거지. 왜냐면 깰 수 있으면 되잖아. 저런 문맥으로 사기치는 거.
<laughs> 진짜 대단하다.
<laughs> 그러니까
자, 이게 딱 누르고.
어. 지금 뛰고? 오!
어! 오! 오!
오!
오, 나 해볼래.
오, 야, 이거 느낌 있어?
간다.
일단 확실한 건 저는 못 깰 것 같아요 지금.
어, 자, 저, 빠샤!
우와, 와, 이거 이런 타이밍 딱 괜찮지?
오.
오,
두 번째는 여기선 살짝 통수를 섞을 거야.
어? <laughs>
중간중간, 중간중간 몇 개 안 튀어나올 거야.
와, 미친. <laughs> 와우, 미치셨나요? <laughs> 이거 그냥 뛴다고도 안 되네? 해줘봐. 왜, 저, 어, 저, 어, 그래도 생각보단 괜찮지만!
<laughs> 와, 개쓰레기 같다.
야, 이게 생각하면서 뛰어야 되니까 겁나 어려워.
그냥 미로지 이거는.
어, 그냥 command block 아무것도 없어.
음, 오케이.
함정도 없고. 어. 그다음에 그 미로 다 깨면 이제 덕개한테 이어져 있어.
그러면은 아, 이거 미로 답이 어디지? 어, 뭐 연,
그래, 이거 형준이가 깨는 속도에 이거 테스트하면 되겠구나. 형준이 아예 모르겠다.
연, 연전 역겹네. 이지선다 미로야?
어. 뭐 너도 미로냐? <laughs> 미로인데 우리 컨셉은.
저는 일단 생각보다 잘 돼가고 있는 것 같거든요.
아, 좋아요. 아주 외관은 훌륭해요, 지금. 나 한번 들어와 볼까, 여기서? 와, 뭐야? 어, 설마 용암을?
네. 일단은 한 번 들어오면은 일단 한 번 죽어야지 인제 나올 수 있는.
아, 이분도 장난 아니네. 어? 그냥 미로가 아니었어.
어, 아, 이거, 이거 일 단계는 좀 맛보기라 생각해도 되겠다 뭐.
오빠, 소피님도 그냥 미로가 아니야.
응? 변태 미로야?
어, 미로가 아니야, 그냥. <laughs> 길은 다 있어. <laughs> 미쳤네.
빰빰빰.
여기도 막아놔야 된다.
뭐야 이거 이, 이, 이 길은 뭐야? 아, 돌아오는 그 길인가?
이, 어, 도, 완전 돌아오는 길.
네. 돌아오는 길.
아, 여기, 여기는 낚시야?
완전 돌아오는 길. 나중에 여기로만 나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laughs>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점점 더 멀어져 다.
그의 웃음. 오케이, 나 이제 설치한다. 우리 거.
오케이.
여기 끝에다가 쩐다. 오늘 맵 역대급.
이거, 이거 저한테 입구가 어딘지 알려주세요. 좀. 대표님. 이거 어디로 가? 여기에요?
네. 여기, 여기.
뭐야, 그냥 대놓고 있는 거였네?
됐.
아 여기 좀 수정, 수정 중.
어, 여기 미친, 이 미친 사다리 뭐야?
시작해주세요. 어디야?
뒤에 있네.
아, 뭐야. 에이.
에이.
네.
아니 너무 입구부터 벌써 너무
에이,
입구가 매너가
허접한데?
진짜.
없다. 매너가 없다.
너무 허접해.
왜 이렇게 시작부터 이렇게 해놨어? 자신감이 없나? 어, 나 꼈, 어, 됐다.
어, 뭐야?
어어 시작했다.
여기 어디야?
가자, 속도 조절.
헛! 가자. 예, 덕개, 덕개, 덕개. 덕개, 덕개.
일 점 사, 일 점 사, 일 점 사.
덕개 덕개?
어. 덕개 곧 죽는다. 어우, 야! Meteor! 짱 아파.
오, 뭐야? 오케이,
국가 잡는 중.
덕개 죽였어, 덕개 죽였어.
덕개, 오케이, 덕개냐, 나이스.
덕개 죽였어. 나이스.
또, 또, 또.
소피님 뒤에 덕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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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덕개 도망만 가. 어우! 어, <laughs> 덕개 meteor에, meteor에 죽었어.
어우, 잠깐만. <laughs> 아, 저 너무 아프다, meteor.
야, 나 보급품 좀 먹자. 아직 없네.
아, 저,
상점.
아, 죽었다.
아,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일단
이거 이거 갑옷 어딨지? 갑옷?
상, 상점에 있지 않아? 이거 갑옷 없을 거야, 아마. 패치됐어. 갑옷이 없어, 이제.
아.
어, 드래곤 특별 상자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야야야야야야. 어, 드래곤 영혼 하나!
뭐야?
도약 하나! 도약 둘!
어, 뭐야, 되게 좋네.
대줄.
스타코인 셋! 스타코인 셋!
야, 야, 코어 좌표 마이너스 삼삼 팔공 삼팔일.
우와! 마이너스 삼삼 팔공삼팔일. 마이너스 삼십삼? 마, 마이너스 삼십삼?
팔공
마이너스 삼십삼?
마이너스 삼삼?
<laughs>
얘네, 뭐야?
이상한 데 설치한 것 같은데?
이거 달려가야 되는 길이 있는데 왜 이렇게 재밌? 으아! 살려주세요! <laughs> 어, 됐다.
어, 됐어?
통과했다, 통과했다.
아! 와!
뒤로.
야! 야, 반가웠어!
야, 여기 못 나가.
으아!
야, 야, 여기 못 나가.
젠장.
한번 들어오면.
아, 거기?
어, 어, 어.
죽어야 돼?
그냥 죽어야겠는데?
젠장.
아, 실수해가지고 중간에 한번
아우, 야, 이거 왜, 왜 이렇게 안 올라가죠? 오케이, 좋아.
실수를 해뿌리네.
나 올라가고 있어. 와, 얘네 진짜.
오케이, 나 우리, 난 애들 방해함.
<laughs> 야, 시간 왜 이렇게 끌어놨냐, 이거? 실화야? 나 도약을 사야겠다, 그냥.
응? 뭐야?
오케이, 도약 하나 사서 일로 뛸게요.
뭐야? 아이고, 아이고.
오!
어?
아니,
죽었어요?
네.
얘네 뭐야, 이거? 오빠, 얘네 맵이 이상해!
맵이 이상하다고?
난리 났어.
어떻게 이상한데?
이렇게 위에 완전 복불복처럼 해놨는 것 같은데? 구멍이 있나, 어디? 어, 여기 있다.
아니, 덕개는 일 탄을 왜 죽었냐, 일 탄에서?
<laughs> 찾았다. 야, 이거 미로 해놓은 거 봐라, 이거. 꼬라지, 응?
아니, 그 이 층부터가 과관이야. 이 층은 또 파쿠르야, 그냥. 그게 그냥 달리기가 아니라.
그냥 오늘 녹화하지 말자는, 아, 녹화 그냥 끝까지 하자는 거지? 한 시간 동안.
야, 난, 난 그래도, 난 그래도 하나하나, 아, 이거 깰 수 있을까 하면서 만들어줬는데 어떻게 이러지?
어, 이거 에바야, 이거.
으악!
야, 이건 좀 오바잖아, 진짜.
<laughs>
야, 이거 진짜, 진짜 내가 말했잖아. 역경으로 해야 된다니까, 이거 진짜. 우리는 양반이었어, 이거.
아, 근데 이거 깼 어, 드래곤 특별 상자. 아, 야, 이거 칠 차도.
야, 이거 죽은 것도
어, 드래곤의 영혼 하나 얻었어!
오, 나이스.
그냥 끝내줄게, 그냥.
그 이벤트.
어, 드래곤의 영혼 두 개 얻었어!
나이스, 나이스.
어, 세 개 얻고 바로 써.
어, 드래곤의 영혼 세 개 얻었어!
어, 바로 써, 바로 써, 바로 써.
어, 드래곤의 영혼 네 개 얻었어!
야, 바로 써, 덕개 바로 쓰라고 죽기 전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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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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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썼어!
오케이, 나이스.
너 피 육밖에 안 달았어, 젠장.
오케이, 오케이. 내가 제일 중요해, 오케이.
소피파. 오, 뭐야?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나도 활약할 수 있는 컨텐츠가 있다?
<laughs> 어, 코어 위치 확인 꺼졌다.
잠시만.
어, 뭐야? 왜 안 달려줘 방금?
후들겨 까주세요.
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어, 뭐야?
드래곤 영혼의 효과?
아, 드래곤 영혼 나 하나밖에 없는데. 우리 거는 깰 수 있는 희망이라도 좀 있잖아.
음.
우리 이거는 못 깨. 그냥.
못 깨야 그냥?
<laughs> 아, 진짜 그 정도라고요?
어, 이거는 못 깨.
에반데.
아니 그 뭐 왼손의 법칙 그런 거 써도 안 돼?
그런 거 없어. 진짜 넓고 갈 수 있는 데가 진짜 많고.
야 잠뜰아 이거 티엔티
어. 어.
그 그냥 일반 된 일반은 설치가 안 되지?
어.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어?
이거 뭐야? 이거 되나? 이거 되나?
왜, 왜, 왜?
어, 된다.
어?
뭐야 미친!
뭐야?
<laughs> 어?
어떻게 했어?
야 미친! 야 나와 나와 나와
아, 각인데 이거?
어떻게?
죽어 나와!
아, 잠깐만, 각별 저 티엔티 있어요.
어 그거 여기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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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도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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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이게 티엔티 아까 설치하다 보니까 설치가 안 되다가 생각해보니까 가까이 가면 설치되잖아.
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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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여기.
나 좀 꺼내줘.
거기서 못 죽어요?
못, 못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죽냐?
킬쳐 킬쳐.
오케이.
악!
아! <laughs> 아, 이런 방법이 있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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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십 팔십 아니 삼삼팔공 삼팔일이잖아.
<laughs>
어. 여긴 거야? 딱?
어 여기인 것 같아.
<laughs> 아, 그러네.
야 계속 나 계속 나 라더 라더 라더.
아.
와, 천재인가?
<laughs>
와우! 아, 쟤네 쳐다보는 거 봐. <laughs>
어디?
야, 야, 밖에 터뜨리잖아, 얘들.
밖에서 터뜨려줘?
어, 야, 뭐해?
어?
아이, 멍청이들.
아, 내가 어떻게 만들었는데? 어떻게 만들었는데?
우리의 삼중미로가 안 돼!
어떻게?
안 돼! 이래 설계 실수 때문에.
아니, 이거 미로 한번 해보자, 진짜. 즐겨보자. 일로 와봐봐.
뭘 즐겨 고통이지. 나 그 올라가는 것조차 못하겠는데.
호이! 오! 됐어.
음 막타는 우리가 정식으로 찾아서 죽이는 거야?
음. 음. 찾아보고 싶어.
어.
내려가서 드래곤의 영혼 써서 죽여야지.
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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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참겠어. 찾아보고 싶어. 이육인가?
응?
어, 거기다, 거기다.
어, 여기 있다.
어, 여기다. 예, 예, 예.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여기요, 여기.
오케이. 아, 오케이.
<laughs>
은근 쉬웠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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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오셨다, 오셨다.
그쪽이야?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되지?
어, 이쪽 뭐 없는데?
길이 똑같이 생겼어.
어, 이쪽도 뭐 없고.
여기는.
나눠줘서 가보자.
왼쪽으로 가보.
아, 나눠줘서 가볼까요? 오케이, 저는 이쪽으로 가볼게요.
어.
아, 여긴 용암인데?
어, 그러면 열어줄게.
아, 죽어야 돼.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아,
열어줄게.
뭐 여기 이게요?
어, 잠깐만, 어, 어, 어.
안 돼! 여기, 여기.
잠깐만 여기 버튼 있고.
뭐야, 다 깼니? 형장 그, 세 번째 그거, 그, 따라라락 하는 거.
어. 아!
야, 죽은 거 아니지?
왜? 또 터지면 또 뭐 어디 가냐?
야, 야, 티엔티 왜 폭발 데미지 개세네 이거.
아, 형 그러면 안 된다고.
아, 뭐야, 아, 뭐야. 네가 죽은 거냐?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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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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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요.
야, 내가 협상, 협상을 좀 하고 올게.
아이고.
저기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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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 저희는 그쪽 거 깼는데 그쪽은 정정당당하지 못하게 깼으니까 저희가 이긴 거 아닌가요?
지금 깨고 있어요, 깨고 있어요, 지금.
깨고 있어요, 깨고 있어
네.
저희가 이긴 거 아닌가요?
지금.
조용히 하세요.
저희 방금 신폭탄으로 <laughs> 저희
드래곤 써버리기 전에 조용히 해라.
오빠. <laughs>
신폭탄으로 터뜨린 거 못 봤어요 지금?
오빠 가봐, 가봐. 이쪽 가봐, 그쪽 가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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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왼쪽 왼쪽?
그쪽, 그쪽.
야, 어이가 없네.
어.
그 이거 거미줄로 부셔도 되죠. 더러워하고 청소 좀 해드렸어요.
<laughs> 그 거미줄이 포인트예요. 그 맵 이름이 거미줄이에요.
맵 이름이 거미줄이라고요? 뭐 이런 그지 같은 맵 네, 정말.
네. <laughs>
뛰면 된다고?
그 두 배 쓰고, 두 배 쓰고.
오.
아우.
오!
살았나요?
어어어.
어, 찾은 것 같은데?
아! 너희만 찾았냐?
저기 왜 어둠의 성소야, 저기는?
딱 기다려.
<laughs> 어, 뭐야.
어, 저, 저, 저 위험한데요, 저희.
아, 우리 그거 드래곤 있어가지고. 어, 뭐야.
어어어어.
야 그냥 써 그냥 써.
어, 야! 우리 부족해!
어 써 써 써 써 써 써.
어어어.
네!
뭐야 이게 뭐야?
예!
야, 어떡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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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야 티엔티 있는 사람?
야, 밖에서 그냥 설치해버려, 소피!
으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라고?
안 돼!
밖에 설,
어어.
오빠, 어떡해! 밖에 설치!
밖에 설치, 밖에 설치, 설치 와요.
어, 설치해버려! 죽여,
설치해요?
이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여, 죽여, 죽여!
폭탄!
죽이,
폭탄! 나머지 두 개!
죽여, 죽여!
죽인다.
으아!
빨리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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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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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으아!
터져! 가!
아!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진짜. 야, 죽이면 돼, 이제!
아, 오케이, 오케이.
덕개 죽여!
아 맞다, 죽여야 되구나 이거.
덕개 죽여!
아 쟤네 스폰이 안 되는 거야 이제?
오케이!
오케이.
어, 덕개 컷?
라스트 한 명.
잘 만들었네 여기. 재미가 있었다.
응.
<laughs>
그래, 다음번에 기약한다. 진짜 두고 봐.
다음번에
다음번에 진짜 어, 사람의 끝을 보여줄게, 역겨움에.
어.
어, 진짜.
<laughs> 라더 이악문 거 뭐.
어, 진짜 뭐 방송이고 뭐고 그냥 어, 어디 두고 보자고 한번.
<laughs> 우후! 우후! 아 잠시만, 나 죽는 거 아닌가? 행복했다 삶이 어. 안돼 안소라. 오한 서머 너무 추워. 아 서머 <laughs> 올라갈까?
어, 죽음 올라가자.
<laughs> 어.
응? 뭐 하는 거야?
우리 손에 안 죽겠다, 이거야? 뭐야?
아, 어차피 끝났는데 뭐.
우리는 숭고한 희생으로 자결하였다.
어?
절대 절대 파쿠르 실패해서 용암에 빠져주는 거 아니다.
아 거기
<laughs> 밑에 불타 죽었지, 니네.
저 밑에 용암 아닌데 불인데.
아니 저기요.
왜요?
여기 티엔티 여기로 설치하시면 돼요, 안 돼요?
아니, 여기 코를 여기 딱 붙...
아니 밖에 설치하시면 안 되죠!
<laughs>
아니, 그거 진짜 좀 아니잖아요.
근데 저희가 먼저 깼잖아요. 이건 저희가 이긴 거예요.
아니, 코어를 여기 딱 붙여서 설치하시면 어떡해요?
숭고한.
그러니까 안으로 했어야지. 그냥 설계를 잘못한
아니 원래 이거 네 칸,
맞아.
거네.
네, 네 칸 아니죠. 네 칸 아니잖아요. 원래 네 칸 아 근데
반경 세 칸 안에 이거 되기 때문에 여기 된단 말이에요. <laughs>
설계를 잘못했네.
그래요?
네.
미안해요 여러분, 제 잘못이네요.
<laughs> 그리고 저희도 끝에 거의 다 깼기 때문에.
<laughs> 네.
네.
아니, 저희 제가 먼저 깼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건.
야, 우리는 그래도 실력 맵이었다.
맞아요.
이렇게 운빨 하스스톤이 아니었고. 아,
우리도
<laughs>
너무하네.
야, 우리가 실력 맵이요.
누가 하스스톤 하는 사람 아니랄까봐 좀.
<laughs> 야, 맵도 역겹게 만들어갖고.
야, 미로 또 ladder가 만들었지. 너 ladder 진짜 미로 진짜 토할 것 같아.
당연하지. 그럼 나는 누구야? 근데 그거
<laughs>
아.
알아? 나 원래 저 미로에 촘촘히 거미줄 다 설치하려 했었다?
<laughs>
근데 아닌 것 같아서 안 했거든? 어, 기대해 다음번에.
어?
어, 거미줄 미로 만들어줄게.
어, 거, 거미줄 설치했어도 밖에서 터트려버렸쥬?
다음번에 안 부르겠다 라더요. 저 다음에 부르지 마세요. 다음에 부르지 마세요.
어?
저
다음에 ladder 컨텐츠 해야겠다. 나, 나 ladder 팀 할래, 다음에.
나도 나도
<laughs> 어,
부르지 마세요.
그 참.
나 ladder 팀 할래?
아, 근데 맵 퀄리티가 조금 뭐 약간 보는 맛이 있긴 했어요, 잠뜰팀.
응. 좋았죠? 아,
약간 레인보우
뭐 평가 갑자기 평가하네.
우리, 야, 입, 입구부, 입구부터 기깔 나잖아.
레인보우스럽고.
이거 사실 용이라고, dragon.
용이에요? 나 이거 원숭이인 줄 알았어.
봐봐. 아니, <laughs> 콧구멍만 봐서 그래. 여기 봐봐, 여기.
아유, 원숭이가 아니었어?
어, 우리 막 이제 소피님이 또 이렇게 해줬지.
아! 아, 용이었구나. 아, 이러면 용 같네.
오, 컨셉 좋은데. 근데 왜
야, 근데 이거 마지막 피스톤 어떻게 깼어?
맞죠? 뭐요?
마지막 피스톤?
피스톤.
이거요? 당연히 도약 썼죠. 도약 게임 인벤토리를 꺼내갖고.
<laughs>
<laughs> 게임 조전은 무슨. <laughs>
여기서 했구나, 여기서 이렇게.
네. 네, 당연히 도약 썼죠.
아.
도약 게임 모드로 육십사 개 꺼내갖고 아주 잘 즐겼습니다. <laughs>
<laughs> 이거 나도 한 번인가 성공하고 각별님도 몇 번 성공한 그건데.
깼잖아 이렇게.
그런 맵을 만드시면 어떡해요.
깼잖아 지금 아까.
<laughs>
그러니까 팀에 박덕개가 있는데
아, 미안하다. 그거를 고려를 못했다.
어, 그거는 생각 못했네.
그거를 고려하셨어야죠.
아,
그걸 고려
그래.
우리 근데 야, 소피님이 있으니까 든든하더라고.
못했다.
여기저기 다 이제 거치지 않은 데가 없어, 손이. 아,
아니 봐봐, 이게 장, 장치도 아니 장치도 막 거미줄 불, 쓰잘데기 없는 파쿠르, 별의별 장치는 다 구진데 그냥 인테리어 빨로 먹고 살았네.
아, 근데 맵은 진짜 이쁘다.
야, <laughs> 뭐.
무지개 다 이쁜 줄 아세요? 이쁘네.
야, 니네도 인테리어라도 하든가.
아니, 저희는 급급해요, 만드는데 인테리어 할 필요 없어요.
저희 인테리어 진짜네. 저희 바닥 인테리어가 대박이었거든요, 진짜로. 어이없어.
니네 바닥 인테리어가 어딨어?
그거 안 못 터뜨리고. 저희요, 저기 불의 정령의 성소 안 보이세요? 뭐.
야, <laughs>
<laughs>
그래, 정령의 성이
야, 사기꾼아. 전부 다 이상한 길이고 여기가 맞았던 거 싫어하냐?
네?
<laughs> 어?
<laughs> 그, 저 표지판을 잘
싫어하냐고요.
어.
읽으셨어야죠. 불의 정령과 어둠의 성소. <laughs> 둘 다 가면 안 될 것 같이 생겼잖아.
<laughs> 네, 소피님
재미가 있었다.
막아놨네.
이들 파란 팀만 재미가 있었다.
어떠셨어요?
<laughs> 사실 뭐 별로 한 건 없긴 한데 네.
<laughs> 아이, 무슨 또 겸손한 말씀.
야, 나 너네 그 뭐지 점프 그 뭐지 피스톤 할 때 구경하려고 갔는데 자꾸 왜 죽이냐?
<laughs> 저 오빠 희열을 느끼고 있었다고, 니네 떨어질 때마다.
안 때리고 있었는데 자꾸 왜 죽여?
아.
아니 떨어질 때마다 뒤에서 그 shift 누르면서 겁나 즐겁게 쳐다보고 있다니까?
<laughs> 야, 그럼 나 같아도 죽이긴 했다. 인정. 킹정이지, 그러면. <laughs> 아, 네.
아, 드래곤의 영혼 삼백 개 모아갖고 이기려고 했는데 안 먹혔네.
재밌었습니다.
맞아.
<laughs>
우리 우리 목표 그거였어. 리젠 너무 안 되길래 왜 안 되지?
<laughs> 아, 어쨌든 너무 재밌었고요, 여러분. 어, 우리 소피님 또 출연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소피님 채널도 많이 많이 놀러 가주시고, 어, 엄청난 건축물도 있으니까요.
너희만 재밌었어. 너희만 재밌었다고.
건축물, 건축물 좋은 거 있으면은 좀 훔쳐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laughs>
너희만 재밌었다.
네.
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
거미줄 실화냐? 다음에는 거미 왕국의 모험.
야, 좀 가, 좀 가! 어우, 시끄러워, 진짜. 어우, 좀, 좀 죽어. 아, 시끄럽네. 안녕.